국민의힘으로 가보겠습니다. 조금 전 열 시에 장동혁 대표가 사과라고 말해야겠죠. 일부 사과와 그 쇄신안, 당 쇄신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
요건 한번 들어보고 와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선포된 비상계엄은 상황에 맞지 않는 잘못된 수단이었습니다. 우리 국민께 큰 혼란과 불편을 드렸습니다. 자유민주주의 헌정 질서를 지켜온 당원들께도 큰 상처가 되었습니다. 국정 운영의 한 축이었던 여당으로서 그 역할을 다하지 못한 책임이 큽니다. 그 책임을 무겁게 통감하고 이 점 국민 여러분께 깊이 사과드립니다.
네. 이기는 변화 새로운 시작이라는 글귀가 배경에 적혀 있었고요. 아, 비상계엄 잘못된 수단이, 그러니까 잘못된 수단이라는 거는 무슨 의미죠? 그러니까 분명히 뭘 하긴 했었어야 되는데 비상계엄이라는 수단 말고 다른 수단을 썼었어야 된다는 얘기인가?
그렇게 보여져요.
예.
그래서 저는 상당히 모순된 얘기를 저기서 했다.
네.
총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동쪽에서 해가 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동쪽에서 해가 진다?
예.
왜, 그 무슨 얘기예요?
서쪽에서 해가 뜨고, 그러니까
소리 없는 아우성 같은 거겠죠. 뭐.
어.
모순된 거죠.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처음에 뭐라고 했냐면은 제가 우리 당은 국민 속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중간에 가서 우리는 이런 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당원 중심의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네. 음.
네.
네네네.
이런다고 하잖아요. 국민 속으로 가는데 당원 중심의 정당 만드는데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상당히 뭐 늦었고 부족한 그러한 사과였었고, 저 장동혁 대표의 저 말에 들어가 있지 않은 빠진 부분을 주목해야 돼요. 전 그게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아.
되게 좋은 말 많이 했거든요.
네.
그쵸? 저 정도 되면 와, 그 당이 좀 바뀌겠네 그런 생각 할 텐데 빠져있는 말이 있어요.
음. 뭐죠?
윤과의 절연.
네, 그 얘기를 여쭤보려고
그 말이
아.
했어요. 네.
없어.
예.
그 말이 없다라는 건 뭐예요? 그냥 사과는 하지만 윤과는 함께 가겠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어.
그거를 인식을 하고 그거를 생각을 하고 고성국 씨가 국민의힘에 입당한 것이 아니냐, 좀 그런 생각이 들고, 과연 저거를 통해서 여론을 전환시킬 수 있을까, 중도 확장을 할 수 있을까, 당내 여러 가지 뭐 조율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상당히 논란이 될 만한 비판의 지점이 더 많은 그러한 기자회견이었다라고 말씀드리고, 형식적으로도 상당히 문제가 많습니다.
네. 음. 네. 음.
기자들 질문 안 받고 그냥 나가버렸잖아요. 이게 말이 됩니까?
네. 아.
저거에 대해서 기자분들이 자세하게 물어봐야죠.
물어볼 게 많을 텐데.
어떻게, 그 본인 곤란하니까 그냥 나가버린 거예요.
네.
그거는 진정성이 없는 마지못해서 하는 기자회견이었다라고 평가해 봅니다.
아. 네. 윤과의 절연도 나올 거라는 기대 혹은 뭐 예측들이 좀 있었는데 전혀 네, 그 부분은 또 안 나왔던 것 같네요. 말씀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십이월 삼일에 이제 비상계엄, 불법 비상계엄 일 주년 때 그때는 아예 비상계엄도 민주당의 뭐 정확한 워딩 모르겠는데 페이스북에 쓴 게 이제 민주당의 폭정에 대한 뭐 수단이었다 뭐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으니까 그때에 비하면은 한 발자국 더 나간 거는 맞아요.
음.
그거는 맞는데 지금 장 소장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이 변화를 그러면은 국민들이 정말로 어 국민의힘, 우리 국민의힘이 달라졌어요.
음.
금쪽이가 이제 정말로 사람 되는 거냐. 의문인 게 이제 첫 번째 말씀하셨다시피 윤어게인 윤석열 세력과의 단절 절연 얘기를 안 하고, 두 번째는 이게 그러니까 비상계엄에 대한 스탠스와 탄핵에 대한 스탠스와 그 다음에 이제 탄핵 과정에서의 뭐 이런 스탠스 이런 것들이 여러 중첩돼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러면은 지금 한동훈 소위 말하는 배신자론이라든지 이제 뭐 이게 당이 막 그 쪼개지고 싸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비상계엄도 비상계엄인데 탄핵에 대한 입장이 뭐냐, 이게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래서 탄핵에 대해서 그러면 어떻게 했냐, 우리가 탄핵을 반대한 거는 잘못된 거다라는 인정이 나와야지 사실은 이게 어느 정도 진정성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윤석열과의 절연 문제도 있고, 그런데 이런 거를 다 뭉뚱그려 가지고 얘기를 했다.
네.
물론 장동혁 대표의 고민도 이해는 갑니다.
음.
그러니까 이기기 위해서는 윤석열 지지 세력도 다 모든 보수 우파가 다 결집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인데 안 돼요. 그냥 그거는 아주 원칙적인 문제입니다.
음.
그래서 그 부분을 정리를 안 하고 대충 뭉개고 이렇게 가려고 하면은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잖아요.
네.
대한민국 국민들이 얼마나 똑똑하신 분들인데, 아, 저 당은 변화가 없구나.
음.
이게 이제 어제 그제 지금 뭐 최근 한 열흘 뭐 이 주간에 있었던 각종 압박에 지금 본인이 지금 이제 살기 위해서 했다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지금
음.
음.
조선일보가 사설로도 계속 쓰고 있고, 어제 주호영 국회 부의장이 이러면 고립된다, 혼자 남는다 이런 경고까지 지금 한 상황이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은 면피를 하기 위해서 저는 저 사과가 나왔다라고 봅니다.
좀 위기의식을 좀 느끼긴 했고 어떻게든 그런 뭐 당내 반발 같은 거에 이제 대답은 해야 되기 때문에 사과는 하는데 제대로 된 사과는 안 하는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말로 하는 사과도 중요하지만 그 이후에 당의 행동, 그게 이제 하나는 인선이고 하나는 정책이에요.
행동. 네.
그러면 그게 어떻게 될까? 지금 지명직 최고위원 누구 할 거냐? 그리고 뭐 당특보라든지 정책위의장 누구 할 거냐? 뭐 이런 거가 있잖아요.
음.
근데 최근에 임명된 사람은 장예찬 민주연구원 부원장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의 뭐, 아, 김민수는 이제 뭐 선거 때 뽑힌 거고, 그러니까 이 인선으로만 보면은, 그러니까 장예찬은 이제 안 쳤단 말이에요.
네. 네, 김민수. 네. 네.
중요한데 여기 보면은 여의도 연구원을 강화하겠다 이런 내용도 있어요.
음. 음.
장예찬을 안 치면은 여의도 연구원이 강화가 되나요?
음.
그러니까 저는 장, 장예찬에 대해서 쓸모가 있다고 봐요. 쓸모가 있는데 그런 식으로 쓰는 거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저는 뭐 이거를 국민들이 어, 받아들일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네.
장예찬 씨는 아끼는 것 같아요.
어.
장예찬 씨를.
왜냐면은 여연에 예산을 더 많이 투입하겠다고 그랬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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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활동비를 대폭 인상해주지 않을까. 한 삼백에서 천만 원 정도로 활동비를 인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음. 네.
실제로 그 장동혁 대표에게 조언하는 그룹이 지금 누구예요?
모르겠는데요.
누구 말을 듣고 이런 행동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장동혁 대표 그 얘기 좀 들어보면은 조언을 하는 분들이 몇 분이 있었어요. 근데 이를테면은 뭐 수도권의 중진 의원, 뭐 의원, 그분도 강성이라고 평가를 받는 분인데 그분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네.
이제 내 말도 안 들어.
아, 장동혁 대표가
어, 어, 젊은 애들 얘기만 듣나 봐.
젊은 애들?
어.
그렇다면 장예찬.
뭐 장예찬, 박민영, 뭐 김민수 뭐 이쪽 얘기만 듣나 봐.
박민영. <laughs>
내 얘기도 안 들어.
어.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했다는 거예요, 최근에.
음.
그래서 진짜로 고립이에요, 제가 보기엔. 장동혁 대표는 뭐 한동훈하고 싸우고 뭐 이런 것도 뭐, 뭐 그거는 자기들끼리 싸우는 건데 그냥 당내에서 지금 완전 고립됐다.
고립되고 있다.
오세훈 시장이 오죽하면 진짜 참다 참다 못해서 얘기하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출마 후보자들도 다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당 지지율이 변화가 없으면은 그 다음에는 장동혁의 거취 문제가 지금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봐요.
네. 아. 네. 아.
예.
그래서인지 구원투수인가 뭔지 몰라도 고성국 씨가 입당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윤 어게인. 그리고 윤석열 전 대통령의 아마 핵심 참모가 아닐까, 브레인 아닐까요?
음.
고성국 씨가 국민의힘에 공개적으로 입당하기로 했습니다.
맞습니다.
음.
당 지도부였던, 지도부인 김재원 최고위원이 직접 가서 입당 원서를 받았어요. 아주 이제 화려한 입당을 했는데요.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추천란에 김재원을 이름을 최고위원으로 옆에 괄호로 썼습니다.
예, 추, 추천해 주시면 좋겠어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저, 저도, 저도 이제 사인을 해야죠.
자, 이제
예. 그럼 저는 이제 김재원 계보가 되는 건가요?
근데 이제 제가 고성국 계보가 된 거죠. <laughs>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삼자 제공에 동의합니다. 한동훈 당원도 이걸 서명을 했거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제 주소, 전화번호, 뭐 계좌번호 이런 거, 예, 당에서 언제든지 보실 수 있도록.
네. 아,
계좌번호는 왜 보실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돈 넣어달라는 건가? 하여튼 라이브 방송 중에 그냥 입당을 해버린 거죠.
네.
입당서를 쓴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고성국, 어, 이제 당원이 원래는 어디 당적은 없었다면서요, 그동안.
음,
네.
네, 처음 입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특별히 뭐 어떤 정파적인 얘기는 많이 했지만 그래도 당적은 안 갖고 있다. 이번에 이제 당에 들어간 건데 당에 들어갔다는 거는 그래도 뭘 당에서 하려는 거겠죠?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돈 벌 마지막 기회.
아하.
지금 지방선거잖아요.
그래서 계좌번호를 공개하는 거군요.
네.
네, 지방선거 앞두고
아.
네.
있잖아요.
네.
저는 홍보위원장 자리를 원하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고성국 씨가 원래 선거 때 저 괜찮게 수입이 좀
홍보 뭐 전략 기획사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예.
네.
그 저기 컨소시엄이 있어요. 거기에.
예.
그래서 이제 지방선거 저런 게 있으면은 당에 홍보 비용이 엄청나게 늘어나거든요.
음.
당에 뭐 전략도 짜고 홍보 영상도 만들고 홍보물 당에서 만드는 공식적 홍보물 있잖아요.
네.
그런 것도 하고 후보자들 같은 경우에도 고성국 씨한테 맡길 수도 있고 지금 돈방석에 오른 거예요.
아, 이제 홍, 네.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래요?
그래서 저는 예,
아, 마지막 대목. 어.
아.
홍보위원장 자리를 좀 어느 정도 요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요 정도의 퍼포먼스 갖고 입당을 끝낼 것 같진 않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뭐 최고위원 하연 하기 전에 장동혁 대표가 우리 고성국 박사님이 우리 국민의힘에 입당해 주셨습니다 하면서 공식적인 꽃다발 주고 환영식 하고 한번 얘기하시라고 하고 이렇게 할 것 같다
음. 음. 뭐 환영식 같은 거 하고. 아.
아,
그런 생각까지 듭니다.
네네네.
인재 영입식처럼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최윤경 기자님이 저렇게 오랫동안 입을 다물지 못하는 건 처음 봤습니다.
<laughs>
<laughs>
음.
와, 그, 그럼 이렇게 되면 어쨌든 당은 좀 더 중도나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뭘 넓히기보다는 더, 더 끝쪽으로 이렇게 가는 그런 그림 아니에요? 고성국 씨 들어온 건?
그렇게 봐야죠.
그러니까 뭐 입당을 막을 수는 없어요. 아니, 이거 뭐 막을 수는 있죠. 정확하게는 서울시당위원회가 뭐 이렇게 당원 심사, 아, 자격 심사 같은 거 할 수는 있는데 일반적으로 엄청나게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거나 그러지 않으면은 다 그냥 입당 웬만하면 받아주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저 상황을 보면은 저게 뭐 장동혁 대표가 시켜가지고 뭐 영입하는 그런 모양새는 아니고 본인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김재원.
음.
그러니까 이게 지도부를 보면은 지금 뭐 김민수, 신동우, 김재원 여기가 이제 장동혁하고 좀 가까운 지도부에 있는 거고 우재준, 양향자가 조금 더 이제 결이 다른 이런 상황이면은 김재원 최고가 저렇게 영입을 사실상 했다, 추천서를 써줬다고 하면은 그냥 이거는 장동혁 체제가 인정한 사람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아, 그럼요.
음.
예, 그렇게 봐야 되는 게 맞고 해필이면 이제 김도읍 정책위 의장이 그만뒀잖아요.
네. 네.
같은 날 저 이제 뉴스가 사실 나왔어요.
아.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보기에는 김도읍 정책위 의장은 당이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식으로 인식을 해서 그거를 지적을 내가 더 세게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 뭐 이런 거를 얘기를 했다라는 거고, 그 시사저널이 취재한 내용에 따르면은
음.
네.
그 최고위원회의에서 공개적으로 싸웠다라는 건 논쟁을 벌였다라는 거예요.
김도
김도읍하고 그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여론조사, 한국갤럽 여론조사를 보면서 이 당 지지율이 이십에서 이십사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이런 거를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된다.
음.
그러니까 이제 일부 최고위원들이나 이 사람들이 갤럽은 믿을 게 못 된다. <laughs> 어? 에이아르에스를 봐야지. 우리 당 지지율 지금 근접해 있다. 그러니까 갤럽을 안 믿으면 뭘 믿냐라고 하면서 훈계도 하고 막 그랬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미 사-, 상황 자체가 이제 같이 가기 어려운 이런 상황이 됐고 여기에서 더 몸담고 있다가는 문제가 생기겠다.
못 참은 거예요.
이렇게 판단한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해 보면은 고성국 한 명의 입당이 저는 전한길의 입당하고는 좀 무게감이 다른 것 같아요.
아.
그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이거는 이제 그냥 그 포지션의 얘기예요.
민주당의 김어준이 입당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이거는.
고성국 그 정도예요?
아, 고정?
고성국은요, 무슨 얘기냐면은
어.
네.
일개 유튜버가 아니에요. 여기는 전략기획가예요. 보수 우파에.
아, 하긴 저 윤석열 전 대통령도 엄청 이거 많이 봤다면서요.
자, 정확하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유튜브 많이 봐라가 아니라 고성국 티비를 봐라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 작년에 총선 전략 보고서 기획 뭐 이런 보고서 같은 경우에도 고성국 쪽에서 많이 나왔어요, 그게.
네. 음.
그래서 제가 용산 대통령실에 있었던 뭐 그 관계자들 얘기 들어보면은 보고서가 돌아다녔는데 자기네가 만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 예, 고성국 쪽으로 추정이 돼요.
음. 고성국 쪽에서 만든.
그래서 그쪽에서 그런 컨설팅도 해주고 뭐 이랬다.
어.
그러니까 그런 다른 유튜버들하고 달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윤석열도 다른 거는 예를 들면 재미로 봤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무슨 뭐 따따붙다니 무슨 이봉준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네.
그런 건 재미로 보는데 고성국은 고성국이 계몽령이란 말도 제가 알기로는 처음 썼어요.
아.
그러니까.
어.
그리고 뭐 신혜식이 예전 지금은 좀 이제 멀어졌지만은 총사령관님 뭐 이런 표현들 막 예, 막 이런 식,
총사령관.
아, 총사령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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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 그거는 저, 저기다. 저 전광훈 목사다. 죄송합니다.
아, 네.
아니, 어쨌든 고성국에 대한 신뢰가 그쪽에는 전략통으로서 있기 때문에 이게 결국은 그냥 한순이 극우, 극우 유튜버 한 명이 들어온 거랑은 저는
아.
아.
무게감이 다르다.
그러니까 그게 김재원 저 최고위원과의 대화에서도 보면 이제 제가 김재원 계가 되나요?
예.
그랬더니 물론 농담이겠습니다만 아이 무슨 말씀을 제가 고성국 계보가 되는 거죠라고 얘기하는 거 보면 그냥 보통 그냥 뭐 유명한 사람 한 명 이렇게 입당 정도 수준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예, 들긴 합니다.
음.
음.
김재원 최고에게 한마디 좀 하고 싶습니다.
네.
꼭 그렇게까지 해서 정치를 해야 되겠냐. 참 불쌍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이게 이제 본인의 입지를 강화시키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고성국 씨를 입당을 시킨 것 같아요.
네.
지금 경북도지사 후보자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잖아요.
음.
고성국 씨가 강성 당원들에게 영향력 끼치는 것이 많으니까 특히 대구 경북에.
음.
그래서 고성국 씨와 저런 퍼포먼스를 일부러 마련한 것이 아닌가. 참 불쌍하다.
음.
제가 몇 번 부탁을 했잖아요.
네.
김재원 씨랑 이제 같이 여기 방송에서 저 좀 토론 좀 시켜달라고. 왜 섭외를 안 해줍니까?
아.
예?
아니, 우리 시청자들이 너무 안 좋아해서 안 했는데
그분이 그
아, 그런가요?
<laughs> 할게요.
어.
아니, 뭐 저희는 늘 열려
해주세요, 진짜
네.
있습니다.
제발 좀
예.
아.
제발. 같은 자리에 있고 싶어요.
네. 아, 그리고 이제 김준일 평론가님의 비교는 그만큼 이제 고성국 씨가 국민의힘에서 영향력이 크다. 이제 보수 진영에서 영향력이 그만큼 큰 사람이라는 그, 예,
아, 뭐 김어준 비교.
예.
아니, 그러니까 제가 뭐 내용이나 이런 걸 얘기한 게 아니라 김어준이 끼치는, 민주당이 끼치는 영향력이 절대적이잖아요.
그런 비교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음.
그럼 뭐 김어준에 대한 영향력을 인정을 한 거죠. 그 정도로 고성국이 이, 이쪽 진영에 끼치는 영향력이 대단한 거니까 제가 얘기한 거는 한 명 그냥 입당, 김계리 입당하고 이런 거랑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국민의힘 보수. 네. 네, 차원이 다른 입당이다.
그러니까 차원이 다른 입당이랑.
왜 또 뭐라 그래요?
아니 이제 뭐 비교를 왜 그렇게 하냐는 이제 지적들이 좀 있으셔서
아.
정확한 비교 아닌가요? 영향력 측면에서 보면.
영, 영향력이 그만큼 이제 큰 사람이다라는 걸 이제 말.
아니, 뭐 좋아하시고 싫어하시는 건 알아서들 하시고 뭐
네.
근데 고성국이 한 십이라면 김어준 씨는 한 백 이 정도 봐야 되지 않을까?
그거를 예. 음.
음.
진영에 끼치는 영향력이.
뭐, 뭐 그거 뭐가 됐든 근데 원탑이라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거는 그
네.
아, 그러니까 이, 이 업계에서 그 지정에서는 원탑이다.
진영 내에서는 원탑이야.
서정욱 씨가 지금 불쾌해가지고 저한테 문자 왔잖아요,
에이.
아, 불쾌할 것도 없어요.
지금.
이거는 영향력은 너무 명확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네.
아,
<laughs> 불쾌하면 안
네. 자,
알겠습니다.
됩니다.
그리고 또, 어, 임명된 사람이 또 있군요.
아, 네. 이제 가짜뉴스 감시특위에 이수정 그 교수가 임명이 됐습니다.
아. <laughs>
이거는 그냥 넘, <laughs> 넘어갈게요.
대파 이수정 선생.
아니 이러면서 지금 당을,
예, 대파, 예, 대파 이수정 선생님 허위 사실 유포로 지금 기소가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당을 개혁하고 쇄신하고 국민 속으로 들어가는 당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게 이게 맞아요?
예. 아,
이게?
음,
네.
예?
쇄신의 결과, 예.
정영진 앵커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laughs> 아니, 저, 왜냐면 저는, 저희는 이수정, 어, 교수한테 빚진 게
우리가 원죄가 있어요.
음,
아 맞네 맞네
대파를
있어서, 마음,
맞네 맞네 맞네.
여기서 이야기하면서
마음의 빚이 좀 있어서, 뭐라,
아, 아니,
낙선길로 혼자 질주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뭐라고 못하겠어.
여기 장르만이 진짜 사람 여러 번 했어.
아니, 아니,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에요.
김경률 마리 앙뚜아네트도 여기서
아니에요.
아, 김경률 선생 뭐 하세요, 요즘 진짜.
나왔지. 어 진짜.
태국이나 가끔
어,
에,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 아, 나 댓글 너무 웃겨.
에.
김준일 시계 두 개 차고 다닐 때부터 알아봤다.
<laughs> 뭘
<laughs>
아, 양쪽에.
알아봐요?
시계적 중립.
시계, 시계적 균형이라고 제가 이렇게.
에, 에.
시계적
아,
아, 아, 예, 예.
균형.
시계적 균형.